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야, 첫 곡부터 네, 이렇게 또 환호성이 나왔습니다. 아, 오늘은 뭐 강연이라기보다는 제 콘서트죠? 아, 네, 감사합니다. 해주시고 어떻게 아세요, 이 노래를? 평상시에 클래식 좀 듣습니다. 네, 아, 교양이 있으시고 역시 클래스가 다르십니다. 네, 여기에 이제 높은 뭐 있죠? 네, 높은 울자리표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또 대답을 해주셔가지고 도미솔입니다. 여기 콩나물이 있는데 음표가 있죠. 4분 음표가 있는데 도, 미, 솔 이렇게 악보 안에 우리들의 삶의 원리를 잘 담아놨구나. 도, 미, 솔, 도. 쉬었습니다. <laughs> 성악입니까? 바로 끄덕이시는 분들. 그래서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많아요. 왜 성악은 왜 누구의 조제려 왜 발음을 그렇게 하세요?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세요. 그게 참 신기하죠. 네, 그리고 요즘 가요 같은 경우는 들리세요? 요즘도 이렇게 불러요. 아주 극과 극이죠. 어떻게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? <laughs> 음향이 없었습니다. 여수밤바다.
그 조명에 담긴
네, 여수밤바다 안 가고 싶으시죠? <laughs> 네, 베로나 이태리 극장 가고 싶으시잖아요. 그러니까 예, 소통의 차이가 음악에서도 차이가 오게 되었구나. 별빛 같은, 별빛 같은 나의 사랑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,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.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 왜 이리 눈물이. 브라보. 감사합니다. 그래서 많이 연습하거든요. 한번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쭈그려 틀었다가 폈다가, 쭈그려 틀었다가 폈다가. <laughs> 자, 옆 사람 보지 마시고요. 한번 해보는 거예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. 우, 우, 그 다음에 아. 한 번 더. 시작. 아, 우. 그 다음에 한 번 더. 아. Last one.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표정 근육을 훈련하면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우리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다 예식장에서 우리 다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할 때 김치 이런데 이렇게 막 떨릴 때가 있어요. 아, 시작. 그러니까 대부분 이런다니까. 이렇게 돼요. 진짜. 여러분들 교회 성가대나 이런 거 보셨어요? 축복하는데 어둡게 나오는 거예요. 너의 삶의 참 주인 이렇게 뭐 어둡게, 분명히 성악을 배웠는데 되게 어둡게 부르신 분들도 있고. Shall I stay? Would it be a sin if I can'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? Like a river flow, like a river flow, surely to the sea, darling, so it goes. Some things are meant to be. Take my hand, take my whole life too, for I can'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. For I can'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. Love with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팝페라 가수 에듀테이너 강사 고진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사실 러닝타임 선악을 분리하는 실험에서 나는 꼭 승리하겠다. 네, 지킬 박사가 부르는 희망적인 메시지. 뭐죠? 지금 이 순간, This is moment. 지금 이 순간. 감사합니다. 아, 낮에 지금 이 순간 부르기 힘든데 네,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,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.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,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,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. 지금 내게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. 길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것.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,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. 애타게 찾던 절실한
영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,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, 간절한 기도, 절실한 기도, 신이여 같아서.
네.